쥐띠 운세 오늘의 키워드 반응 자제, 금전운. 금전적으로 감정적인 반응을 자제하고 차분하게 대처해야 하는 날입니다. 충동적인 투자나 지출을 피하고 충분히 검토 후 결정을 내리세요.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상황에서 반응을 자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마음의 평정을 유지하며 심리적인 안정감을 찾는 것이 건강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파트너와의 대화에서 지나치게 예민하게 반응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며 대화를 이어가면 오해를 줄이고 관계가 더욱 원활해질 것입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반응을 자제하며 침착하게 대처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급하게 행동하거나 감정적으로 대응하면 불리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으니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세요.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클래식 블루입니다. 클래식 블루는 차분함과 신뢰를 상징하며 당신이 반응을 자제하고 평정을 유지하는 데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이십구, 삼십칠입니다. 이 숫자들은 침착함과 신중함이 좋은 결과로 이어지는 데 힘을 실어줄 것입니다. 침착하고 차분한 태도로 상황을 슬기롭게 대처하며 안정적인 하루를 보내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소띠 운세 오늘의 키워드 융통성 발휘, 금전운. 금전적으로 새로운 기회를 만들기 위해 융통성을 발휘해야 하는 날입니다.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유연하게 대처하면 추가적인 수익이나 절약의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일상적인 습관을 조금씩 바꿔보는 융통성이 필요합니다. 새로운 운동이나 건강관리 방식을 시도하면 몸과 마음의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관계의 융통성을 발휘하면 더 큰 화합을 이룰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고 소소한 의견 차이를 유연하게 받아들이는 태도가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창의적이고 융통성 있는 태도가 당신의 가치를 더욱 돋보이게 할 것입니다. 고정된 방식보다는 새로운 아이디어로 업무를 처리하면 상사와 동료로부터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실버 그레이입니다. 실버 그레이는 유연함과 적응력을 상징하며 당신이 융통성을 발휘하는 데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삼, 칠, 이십사입니다. 이 숫자들은 당신의 융통성이 좋은 결과로 이어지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융통성 있는 태도로 기회를 만들며 조화로운 하루를 보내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호랑이띠 운세 오늘의 키워드 마음 상함, 금전운. 금전적으로 주변의 의견이나 기대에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계획대로 실행하며 흔들리지 않으면 안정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마음 상함이 스트레스로 이어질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심리적인 안정을 위해 명상이나 조용한 시간을 가지며 스스로를 돌보세요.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상대방의 말이나 행동으로 인해 마음이 상할 수 있습니다. 감정적으로 반응하기보다는 차분히 대화하며 문제를 해결하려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싱글이라면 새로운 만남에서 여유를 가지고 상대를 바라보세요. 직업운. 직장에서는 동료나 상사의 의견 차이로 마음이 상할 수 있으니 객관적으로 상황을 바라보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인정하며 흔들리지 않는 태도를 유지하세요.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소프트 핑크입니다. 소프트 핑크는 치유와 따뜻함을 상징하며 마음 상함을 위로하고 안정감을 주는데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육, 십이, 이십구입니다. 이 숫자들은 마음을 다독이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하루를 이끌어가는 데 힘을 실어줄 것입니다. 상한 마음을 스스로 치유하며 평온하고 안정된 하루를 보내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토끼띠 운세 오늘의 키워드 억지 춘향, 금전운. 금전적으로 억지로 맞추려는 시도는 오히려 손해를 가져올 수 있는 날입니다. 계획에 없는 투자나 충동적인 소비를 피하고 현실적인 접근으로 차분히 상황을 정리하세요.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자신의 몸 상태에 맞지 않는 무리한 운동이나 활동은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억지로 스케줄을 맞추기보다는 몸이 원하는 충분한 휴식을 취하세요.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지나치게 맞추려고 하거나 억지로 문제를 해결하려는 태도는 갈등을 키울 수 있습니다. 자연스러운 대화를 통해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싱글이라면 너무 힘을 주기보다 자연스럽게 자신을 표현하세요. 직업운. 직장에서는 억지로 상황을 통제하려는 태도보다는 유연한 사고방식이 필요합니다. 문제가 생길 경우 한 걸음 물러서서 다른 해결책을 모색하면 긍정적인 방향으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라이트 베이지입니다. 라이트 베이지는 차분함과 자연스러움을 상징하며 억지스러운 상황에서 여유를 찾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삼, 삼십팔, 사십이입니다. 이 숫자들은 억지스러운 상황을 부드럽게 해결하며 긍정적인 결과를 얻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억지로 상황을 맞추기보다 자연스러움을 유지하며 균형 잡힌 하루를 보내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용띠 운세 오늘의 키워드 괜찮은 날. 금전운. 금전적으로 큰 어려움이나 변화 없이 무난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 새로운 시도를 하기보다는 현재 상태를 유지하며 재정 계획을 점검하기에 좋은 날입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특별히 큰 문제 없이 안정적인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는 날입니다. 평소처럼 규칙적인 식사와 운동을 이어가며 몸과 마음의 균형을 지키세요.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파트너와의 관계가 조화롭게 흘러가는 날입니다. 큰 다툼 없이 서로의 시간을 즐기고 싱글이라면 편안한 만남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일상 속의 작은 즐거움을 놓치지 마세요. 직업운. 직장에서는 특별히 복잡한 일 없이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주어진 업무를 차분히 처리하며 동료와의 협력을 강화하면 더 나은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라이트 블루입니다. 라이트 블루는 평온과 균형을 상징하며 무난하고 안정적인 하루를 보내는 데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사, 이십, 삼십팔입니다. 이 숫자들은 무난한 하루를 더욱 의미 있게 만들어주는 긍정적인 기운을 줄 것입니다. 큰 걱정 없이 무난하고 안정적인 하루를 보내며 여유를 느끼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뱀띠 운세의 오늘의 키워드 미련을 털어내세요. 금전운. 금전적으로 과거의 실수나 손실에 미련을 두기보다는 새로운 기회를 찾아보세요. 미련을 털어내고 현실적으로 재정 상태를 점검하며 앞으로 나아가는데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지나간 건강관리 실패에 얽매이지 말고 오늘부터 새로운 습관을 시작하세요. 규칙적인 생활과 균형 잡힌 식단으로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 보세요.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과거의 관계에 대한 미련을 털어내고 현재의 관계에 충실하세요. 파트너와 새로운 출발을 다짐하거나 싱글이라면 과거를 정리하고 새로운 인연을 맞이할 준비를 하세요. 직업운. 직장에서는 실패했던 일이나 미완성된 프로젝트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고 새로운 방향을 모색해야 합니다. 과거의 경험을 교훈 삼아 유연한 사고방식으로 도전해보세요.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미드나잇 블루입니다. 미드나잇 블루는 깨달음과 새로운 시작을 상징하며 미련을 털어내고 앞으로 나아가는 데 힘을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오, 이십이, 사십입니다. 이 숫자들은 과거를 내려놓고 새로운 길로 나아가는 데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것입니다. 미련을 털어내고 가볍고 희망찬 마음으로 하루를 보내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말띠 운세의 오늘의 키워드 남쪽이 좋음. 금전운. 금전적으로 남쪽 방향에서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는 날입니다. 새로운 거래나 협상을 할 때 남쪽 방향에서의 만남이나 계획을 세워보세요. 작은 행운이 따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남쪽 방향의 자연 공간이나 따뜻한 햇빛을 즐기며 컨디션을 회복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산책이나 가벼운 운동을 남쪽 방향으로 해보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남쪽 방향에서의 만남이나 활동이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파트너와의 특별한 시간을 남쪽에서 계획하거나 싱글이라면 이쪽 방향으로의 이동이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을 높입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남쪽 방향으로 진행되는 프로젝트나 업무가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회의나 중요한 업무를 남쪽 방향의 장소에서 진행하면 행운을 얻을 가능성이 큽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선샤인 옐로우입니다. 선샤인 옐로우는 희망과 활력을 상징하며 남쪽의 좋은 기운을 더욱 끌어당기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육, 이십사, 이십칠입니다. 이 숫자들은 남쪽에서의 활동이 더 큰 행운으로 이어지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남쪽 방향에서의 활동과 선택으로 긍정적인 기운을 얻으며 보람찬 하루를 보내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양띠 운세 오늘의 키워드 외로운 날, 금전운. 금전적으로 안정된 흐름을 유지하지만 도움을 청하거나 조언을 구할 대상을 찾기 어려워 느낄 수 있는 외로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스스로에게 믿음을 가지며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몸보다 마음의 균형을 맞추는데 신경을 써야 하는 날입니다. 외로움이 스트레스로 이어지지 않도록 자신만의 편안한 시간을 가지며 에너지를 회복하세요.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관계에서의 거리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파트너와의 소통이 원활하지 않더라도 시간을 가지고 기다리세요. 싱글이라면 혼자만의 시간을 활용해 내면의 평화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팀워크보다는 혼자 처리해야 하는 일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외로움을 느낄 수 있지만 자신의 역량을 충분히 발휘하며 성취감을 얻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스모키 블루입니다. 스모키 블루는 차분함과 안정감을 상징하며 외로운 마음을 다독이고 하루를 편안하게 보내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사십구, 삼십육입니다. 이 숫자들은 혼자서도 긍정적인 결과를 얻는 데 힘을 실어줄 것입니다. 외로운 순간에도 스스로를 격려하며 차분하고 의미 있는 하루를 보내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원숭이띠 운세 오늘의 키워드 내색 안됨, 금전운. 금전적으로 어려움을 겪더라도 겉으로 드러내지 않는 것이 유리한 날입니다. 주변의 도움을 얻으려면 신중하게 상황을 공유하고 불필요한 걱정을 끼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피로가 누적될 수 있으나 겉으로 티를 내지 않고 내실을 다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몸의 작은 신호에도 귀 기울이며 스스로 관리하는 태도를 유지하세요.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감정적으로 격해질 수 있는 상황에서 내색을 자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에게 침착하고 이해심 있는 태도를 보이면 오히려 신뢰와 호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스트레스나 불만을 내색하지 말고 차분히 상황을 해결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과도한 감정 표현은 오해를 살 수 있으니 논리적으로 접근하여 문제를 풀어나가세요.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다크 그레이입니다. 다크 그레이는 침착함과 균형을 상징하며 내색을 자제하고 냉정하게 대처하는 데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오, 이십일, 이십삼입니다. 이 숫자들은 침착함을 유지하며 하루를 성공적으로 보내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내색하지 않는 신중함으로 상황을 슬기롭게 해결하며 의미 있는 하루를 보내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닭띠 운세 오늘의 키워드 관여 자제, 금전운. 금전적으로 다른 사람의 문제에 관여하거나 보증 서는 것을 삼가야 할 날입니다. 자신의 재정 상태를 우선으로 고려하고 신중하게 판단하면 안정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과도하게 다른 사람을 돕거나 무리한 활동에 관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건강에 집중하며 균형 잡힌 생활을 유지하세요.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상대방의 개인적인 일에 지나치게 관여하려는 태도를 자제하세요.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며 서로의 공간을 존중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동료나 상사의 문제에 지나치게 개입하지 않는 것이 유리합니다. 조언이 필요할 때만 도움을 주되 자신의 업무에 집중하는 것이 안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라이트 브라운입니다. 라이트 브라운은 차분함과 절제를 상징하며 관여를 자제하고 안정감을 유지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육, 이십삼, 이십사입니다. 이 숫자들은 자신의 영역을 지키며 균형 잡힌 하루를 보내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관여를 자제하며 자신의 영역에서 차분히 하루를 보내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개띠 운세 오늘의 키워드 소비 살펴. 금전운. 금전적으로 지출을 면밀히 점검해야 하는 날입니다. 작은 소비라도 충동적으로 이루어지지 않도록 계획을 세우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면 재정 상태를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스트레스로 인해 지출이 늘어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특히 건강관리와 관련된 소비가 효율적인지 살펴보고 필요한 부분에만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재정 문제로 작은 갈등이 생길 수 있으니 함께 소비 계획을 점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싱글이라면 새로운 만남에서도 무리한 지출을 자제하세요. 직업운. 직장에서는 업무와 관련된 경비나 투자를 꼼꼼히 살펴야 할 날입니다. 작은 실수가 큰 비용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전에 신중히 검토하세요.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올리브 그린입니다. 올리브 그린은 균형과 절제를 상징하며 소비를 현명하게 조절하는 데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사십, 사십일입니다. 이 숫자들은 소비를 지혜롭게 관리하며 안정적인 하루를 보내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소비를 세심히 살펴보고 균형 잡힌 재정을 유지하며 보람찬 하루를 보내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돼지띠 운세 오늘의 키워드 감성적인 금전운. 금전적으로 감성에 휘둘리지 않는 것이 중요한 날입니다. 충동적인 소비나 기분에 따라 계획을 바꾸는 행동을 삼가고 현실적인 판단으로 재정 상태를 유지하세요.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감성적인 에너지를 활용해 몸과 마음을 치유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음악, 미술 등 예술적인 활동이나 명상으로 심리적인 안정을 찾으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감성적인 대화가 관계를 깊어지게 만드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파트너와 진솔한 대화를 나누며 서로의 감정을 이해해보세요. 싱글이라면 감성적인 면이 돋보이는 만남이 예상됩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창의적이고 감성적인 접근이 업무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습니다. 단 감정적으로 처리하기보다는 논리와 감성을 조화롭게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로즈 핑크입니다. 로즈 핑크는 따뜻함과 감성을 상징하며 오늘의 감성적인 에너지를 긍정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도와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삼, 구, 삼십팔입니다. 이 숫자들은 감성적인 직관과 결정을 통해 좋은 결과를 얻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 감성적인 하루를 차분하고 조화롭게 활용하며 보람 있는 시간을 보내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